자, 오늘 십이월 구일 경기 나는팬이다 선정되셨습니다.
네.
오늘 경기 소감이 어떠세요?
오늘 너무 져서 아쉽고요. 최, 선수들 최선을 다했는데 다음에 꼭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
딱 누가 봐도 고양 오리온스 십일 번 조상현 선수 팬이에요.
네.
조상현 선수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?
아니, 저희 아들이랑 저희 집이 다 조상현 씨 팬이에요.
그러니까 왜 그렇게 좋아요? 그냥 잘생겨서 좋아요?
아, 잘생기기도 했고 너무 잘하잖아요. 그래서 제일 좋아합니다.
네, 조상현 선수의 멋진 플레이를 또 우리 오리온스의 승리를 위해서 많이 오시는, 몇 번 오셨어요, 우리 경기장?
지금 세 번째.
세 번째?
예.
앞으로 시간 되시면 자주 오실 거죠?
예.
자, 끝으로 내가 나는팬이다, 오리온스 팬으로서 꼭 동남아 여행을 떠나야 되는 이유 마지막으로 들어보겠습니다.
제가 동남아를 가야 하는 이유는 오리온스 승리와 함께 <laughs> 제가 더 가서 활력 충전을 해서 저도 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
네, 이번 시즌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응원하기 위해서 충전을 해야 된다.
네. <laughs>
좋습니다. 얼마나 조상현 선수 오리온스 사랑하는지 파이팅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조상현 파이팅, 오리온스 파이팅. 혼자 외치시는 겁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아, 네. 조상현 화이팅! 오리온스 화이팅!
축하드립니다.
네.